But you don't see it. A fog sits almost perfectly where I see you, but you're not me. I wonder if you carry heavy weights with the same words I do.
이건 누가 먹어야
오, 예쁘다.
엄청나게 떨어지네.
그러니까.
얘는 뭐 무서운 거구나.
우와. 우와. 우와, 딸기가 다 떨어졌어. 이거 봐. <laughs> 그렇게 됐다. <laughs> 아, 이것도 있네. 먹을 게 진짜 많다. 우리 항상 아침 뭐냐, 그 월요일 점심에 먹을 게 너무 많아. 인정? 이건 나중에 먹어야겠다, 그지?
응.
떡은. 일단 이렇게 싸놓자. 23분의 1 확률이 한번 알아맞혀봐.
어, 우리나라 사람이긴 하지.
23분의 1인데 이제 어, 그치.
뭐가 23분의 1이야?
얘.
엔시티 중에 한 명이래. 아, 엔시티 잘 모르는데.
얘랑 얘랑 다른 애야. 알지?
다른 애야?
어? 어.
<laughs> 내가 아는 애가,
얘 대한이 아니야?
대한이? 아니요.
아니야?
내가 아는 애가
대한이 뭐야?
대한인 줄 알았네.
재현밖에 없어.
제노?
재현이랑
어, 왔어. 누가 제노일 것 같아?
제노 아니야?
제노?
누가 제노일 것 같아?
누가 제노야?
얘 제노 아니야?
어, 왔어. 오!
나 제노 좋아해.
이름이 뭔가 얘는 누굴까?
역시, 역시. 얘 이름이 어디서 많이 들어봤을 거야.
내가 아는 애 마크?
지온일 것 같아. 지온이 생긴 게.
지온이? <laughs> 지온이처럼 생겼어?
뭔가 지온 같은 느낌.
나왔대요.
질의응답도 좀 받을 겸 해서 진도를 나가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게 있으면 먼저 질문하셔도 되고요.
아니야. 야, 먹고 후기 남겨봐. 맛이 어떤지 나 궁금해. 아, 사분스라고 할 거야.
전체 그룹을 또 잘 이끌어야 되고 균형 있게.
잘했다. 진짜 무 같아.
나 완전 도라에몽 주먹이다.
다 그래요? 야, 이렇게 하면 다 그래. 어디 거예요?
이거야?
네.
이거 뭐더라? 뭐더라고? 아니, 아니.
먹다가 수세미 나왔어. 이거. <laughs> 싫어요? 어. 엄마도 먹으라고 내가 포크 가져왔어. 다른 거 다 먹었으면 치울게.
야, 저거 진짜 최악이야, 진짜. 야, 30박스 너무 힘들었어.
이번에
어, 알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행사도 이번 수업 끝나면 다 올려드릴 테니까 다른.
야, 너도 흔들어, 명선아. 너도 흔들어. 보여, 보여. 졸업시험 합격하지 못한 자들의 최후다.
너무 슬픈 거 아니야? 아, 나 하품하는데. 마스크 써서 하품할지도 몰라.
여선이 하품하는 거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거야?
기대된다. 영상 올려도 돼? 응? 괜찮아?
상관없어. 올려줘, 올려줘.
쌤이 아주 이제나 씨가 <laughs> 아 정말 버스카드를 안 들고 왔어요. 바보 이제나 씨.
With you, I care too much.
뭐 먹을까?
With you, I stand rocky on the
이게 대표 같은데?
그지? 근데 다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뭔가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하네.
A gulf between us, one of distance and pain. But you don't see it. A fog sits almost perfectly where I see you, but you're not me. I wonder if you carry heavy weights with the same words I do.
야, 그냥 길게 한 번만 자르자.
Same place, wrong time.
힘드니까. 만약에, 아, 너 괜찮으면 너가 여러 번 잘라도 되는데, 괜찮으면.
New place, wrong time. 4 months, wrong time.
어, 애기 막 태어났대. 어머, 너무 귀엽다.
3 years, wrong time.
야, 무섭대, 우리 가자야. 안녕. 야, 너 돼지.
I sit and wait, I check for signs.
너무 힘들어. <laughs>
There's a wall only I have built, a wall only I can see, a wall only I can get around. With you, traffic fills my being. With you, doubt seeps between cars lying back to back.
우리 집에 있어. 기계랑 다.
우리도 와플 기계 있는데.
진짜 필요 없어. 안 먹어. 우리 집 생지도 있어. 필요하면 좀 줄게.
응, 우리도
너네도 있어?
우리 생지 한 번에 한 30개인가?
야, 우리 100개 샀어.
샀었어. 100개는 간당 못해.
근데 작아가지고 금방 먹을 줄 알았거든? 근데 자꾸 태워 먹는 거야, 와플을.
응.
그래서 안 하게 됐어. 버터라도 넣어서 해 먹어볼까 봐.
한 번 맛있긴 맛있어. 근데 질려.
응. 그거 먹으면 라면 먹어야 돼.
발에 붙여볼까?
아, 이게 이건가? 이거 얘기하는 거지?
그런 거 같아. 이렇게 입고
좀 귀엽다.
이렇게. 이거 약간 찜꽁?
그러게. 괜찮네.
아니, 나 달력 잘 안 봐, 또.
엄청 귀여운데. 이거 마음에 들어.
유치원에 이런 거 없었어?
있었어.
현배가 놀자, 나무야 놀자 이런 데 가면 <laughs> 이 현배 키우는 거 엄청 많잖아. 언니 회사 싫어? 회사 싫어. 어때요?
귀엽네.
감정 넣었나요? 감정 넣으신 거 맞으세요?
네.
<laughs> 귀엽네. <laughs> 진짜 당황했잖아. 귀엽네. 이거 어떻게 가격도 귀여운가 한번 볼까? 안 귀엽네. 이거 다 넣어 있으니까 귀엽네. 아, 맛있겠다.
현배 시즌 한번 가볼까? 오랜만에.
노래가.
관리. 정답입니다. 다섯 학생이 월장원의
오늘 저녁은 보쌈! 아, 수육이라 해야 되나? 일단 이놈 중요해. 어?
하나 먹어, 하나 먹어.
아, 지금 못 먹어.
아, 나 먹어.
응. 아니, 에어프라이 돌리게.
나 먹어.
아니, 이빨 닦은 지 얼마 안 된대, 생각해보니까.
너 아니면 찍먹.
아, 찍먹이지. 그 넣으면 눅눅해져, 알잖아.
근데 원래 넣어 먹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난 항상 건져 먹었어.
그 뭐야? 아, 녹은 거잖아.
응.
상관없어. 향.
순두부 같아.
네, 오영님, 아우, 만족 이렇게요.
잘생겼어.
집에서 자, 우리 시즈니 분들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영수증을 발행하시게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무슨 서비스 센터 갔는데 하나도 엄청 짧게 있어가지고 시간 예약한 지 엄청 원래는 여기서 1시간 걸렸어야 돼. 알지, 알지? 이렇게 생각하고 왔어요.
카드가 삽입되지 봉투 사이즈를 선택해 주세요. 결제 수단을 선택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 상품의 QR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딱 8,200원?
봉투 사이즈를 선택해 상품의 QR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어, 이건 되나? 어거지네.
상품을 스캔해 주세요.
교사학습 공동체 운영을 위한 프로토콜, 더 나은 실천을 꿈꾸는 교사들에게, 뭐 공동체로 수업혁신 위원회에서 굉장히 지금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교사들 현장에서 이루어.
맛있겠다. 나도 봐. 짠. 이쪽이 별로 안 들떠서 괜찮은 것 같아요. 짠, 이런 큐브 파운드 해먹을 수 있는 틀을 사봤습니다. 많이 처음치고 잘하지 않았어요? 몇 가지는? 아닌가? <laughs>
물을 이렇게 먹는데도
커피 냄새.
목이 갈라져요.
나수민 나현경 씨는요?
몰라요, 나도.
김승범 씨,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어요. 호흡만 잘해도 욕구가 가라앉아요.
아니, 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목마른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뭘 마시면 갈증이 풀릴지도 아는데.
뭘 마시면 갈증이 풀릴 것 같은데요. 사람 피.
지금은 아무 생각만 너무 싫어요. 저 엄마가 그랬죠. 제가 가자고 했는데. 그냥 병이잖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찾으려고.
해주고, 해주고. 나는 뿌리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약간 탔는데? 맛없으면 어떡해, 엄마한테? 뿌려야 될 것 같지?
맛있는데?
짠짠. 스티커
어떤 맛일까요?
알아맞히는 분께 추첨을 통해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4개 맛인데요.
서울 사투리 해봐.
저는요. 그런 거예요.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제 생각에는요.
왜 이렇게 몹시 좋아요.
잘 알아? <laughs>